안녕하십니까. 자산과 부동산 흐름을 심리적으로 해설해드리는 대한자산투자연구원 이태광 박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 유월 이십육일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규제, 이번 수도권 주택 규제가 지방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이 질문에 대해 핵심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세금 규제 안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대출 규제는 하는 것 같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방에 긍정적인 반사효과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제한적이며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째, 수도권 대출 규제가 강화되면 일부 투자 수요는 규제가 덜한 지방 도시로 옮겨갈 수 있습니다. 특히 강릉, 속초, 전주, 천안, 창원 등 생활 환경이 좋은 중소도시 또는 케이티엑스나 신도시 개발 등 호재가 있는 지역은 투자 대체지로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현상은 일시적일 수 있고 모든 지방이 수혜를 받는 건 아닙니다. 인구가 감소하거나 수요 기반이 약한 지역은 오히려 더 조용해질 수도 있습니다. 둘째, 주의하셔야 할 점은 수도권 규제가 강화됐다고 해서 지방이 무조건 뜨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번 규제는 대출 차단, 거래 감소, 심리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 이 흐름이 전국적으로 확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외지인 투자에 의존하던 지방의 소형 아파트나 상가 시장은 반대로 심리 위축으로 거래가 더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셋째, 그래도 상대적으로 기회가 생길 수 있는 지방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강릉처럼 세컨드 하우스 수요가 꾸준하고 교통 개선과 관광 수요가 결합된 지역은 실거주와 투자 목적이 공존할 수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수도권 규제로 인해 일부 지방 도시는 반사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인 거래 위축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모든 지방이 수혜를 보는 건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지역의 실거주 수요, 개발 계획, 인구 구조 등을 꼼꼼히 따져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지방 부동산 시장에 대한 영향 분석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